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금요경마 박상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금요경마 좀 붙어볼 만한 경주는 이제 부산경마 2경주, 4경주, 7경주, 그리고 제주경마는 제주 4경주, 제주 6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경마 2경주, 4경주, 7경주, 그리고 제주경마 4경주, 6경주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 특히 이제 부산 4경주하고 제주 4경주, 부산 4경주하고 제주 4경주가 그 중에서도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방송했던 내용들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서 금요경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입니다. 2세마 경주면서 암말경주, 2세 암말경주. 일단 요 9번의 그랑트리가 주행 연습이 상당히 좋았어요. 이제 주행검사 때는 참고 따라갔어요. 참고 따라가면서 상당히 탄력 자체가 좋은 모습이었고, 8월 8일 주행 연습 때는 먼저 선행 나갔는데 참고 따라가면서 외곽 선입 가면서도 상당히 발걸음이 여유가 많았던 마필로서 데뷔 전부터 잠재력 발휘 기대되는 마필이 9번의 그랑트리가 되겠습니다. 7번의 트윈 레인보우입니다. 자, 트윈 레인보우는 이제 이번 경주 출전마 중에서 유일하게 실전 경험이 있는 마필이요. 데뷔 전 착순에 머물렀지만 이제 실전 적응력 충분히 보여준 마필이 7번의 트윈 레인보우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월드 이글캣이에요. 이제 주행검사 때 좀 늦발했습니다. 늦발했지만 내측에서 나름대로 탄력 있는 모습이었다. 마체는 작지만 강단 있는 모습 보여준 마필 2번의 월드 이글캣이 되겠습니다. 이제 최대 복병으로는 저는 요 4번의 보령의 신용이 좀 최대 복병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행검사 때는 늦발하면서 나름대로 뚝심 보였던 마필인데, 이제 8월 8일 주행 연습 때는 또 중하위권 쫓아가는 전개 속에서도 상당한 뚝심을 보여준 마필이 4번의 보령의 신용이에요. 인기도에서는 좀 밀리지만은 이번 1경주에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복병 마필 4번의 보령의 신용이 되겠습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가 이제 단출한 8마리 편성입니다. 이번 부산 이경주하고 다음 부산 3경주죠. 이제 국산 육군 1300m 경주가 레이스가 분할이 됐어요. 분할이 돼가지고 8마리가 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번에 빅토리 스토리가 직전에 상당한 전력 상승이에요. 약간 발주도 안 좋았던 와중에 안쪽에서 올라오다 끝났지만은 석세스 파워라든가 파워스톤 상당히 강한 편성에서 걸음이 뚜렷하게 늘어난 모습을 보여줬고, 또 오래전이긴 하지만 4월 20일 경주 때는 10번 게이트에서 선행까지도 나갔던 마필이에요. 그래서 전개도 좋고 일단 편성도 잘 만난 상황입니다. 7번의 감동의 돌파. 야, 감동의 돌파도 직전에 늦발했습니다. 늦발했지만 빠르게 선입권에 가세해 주면서 머리차로 깨졌어요. 막판 한 발 아쉬움 남겼지만은 역시 걸음 자체는 뚜렷하게 늘어난 모습이었습니다. 여기 이제 4번의 파이널히트. 이 파이널히트도 보면은 편성상 일격 가능하죠. 이제 7월 13일 경주 때는 요 2번 빅토리 스토리하고 반마신차로 3, 4착 했던 마필이요. 1번의 트리플 윈드도 어쨌든 뭐 큰 걸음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전개상의 이점은 있는 마필 1번의 트리플 윈드가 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이번 3경주도 이제 8마리 단출한 편성이죠. 일단 6번의 무한 나르사. 데뷔 전에 두 마리가 상당히 강했던 레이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착차로 깨졌어요. 물론 신마신차로 깨진 3착이긴 하지만 또 데뷔 전 가능성 보여줬고, 또 단출한 편성의 무한 나르사라면은 충분히 한번 취입을 해줄 수 있는 마필이다. 3번의 엑설런트런. 데뷔 전 1300 출전하는 2살짜리 암말입니다. 이제 6번, 3번, 1번이 2세마로서 출전했어요. 6번, 3번, 1번이 2세마로서 출전했는데 일단 잠재력이 있고 이제 기존의 3세마들이 사실 좀 별건 없다고 봐야죠. 엑설런트런 이제 주행검사 때 보니까 내측 선이 보면서 발걸음이 좋았습니다. 여기 1번의 블루 오키드 역시 1번 게이트 잡았습니다. 데뷔 전 외곽선이 붙다가 약간 중간 밀렸죠. 그러면서 이제 바닥권 성적이긴 하지만은 실전 적응했고 1번 게이트요. 그러면 먼저 선행이든 선입이든 좀 앞선에서 유리하게 풀어가는 조건이다. 1번의 블루 오키드가 되겠습니다. 8번의 억세. 억세도 직전에 어쨌든 걸음이 늘어난 모습이었어요. 좀 취입에서는 한번 와줄 수 있는 마필 8번의 억세가 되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이번 부산 사경주가 부산 경마 중에서는 좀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요 사경주지 않나 싶습니다. 부산 사경주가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는 일단 뭐 7번 네버 기브업의 기세가 워낙에 좋습니다. 이 마필이 지금 3연속 입상이에요. 힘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죠. 4살짜리 순말인데 힘이 상당히 좋아요. 선취입도 자유롭고 힘이 좋은 마필. 또 1800 지금 연속 3번 뛰면서 전부 다 입상했어요. 또 1800에서도 꾸준하게 좀 강점을 보이는 모습이고 편성도 잘 만났습니다. 6번의 어화둥둥 5월 9일 경주 때 엄청나게 배당판에 바람이 불면서 외곽 선입으로 입상을 한 마필. 직전은 근데 외곽 선입으로 무너졌어요. 좀 상대들이 잘 뛰면서 무너졌지만 충분히 서력 가능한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3번의 라이트 챔프는 직전에 바닥 취입으로 레이스를 전개했던 마필인데, 이거 그 전에 선행 선입으로 연타 때렸던 마필이에요. 라이트 챔프가. 그 전에 3연속 입상할 때 보면은 앞선에서 레이스를 풀어가면서 3연속 입상을 했던 마필입니다. 3번의 라이트 챔프가 되겠고, 4번의 플라잉 더칸, 이제 승군전이긴 하지만 거리 부담도 없고, 네, 걸음이 꾸준히 늘고 있는 모습이요. 이 마필은 좀 3착이 많아요. 이제 9전 동안 우승 한 번, 2착 한 번, 3착만 무려 5번 한 마필인데, 그래도 어쨌든 꾸준한 걸음이 강점인 마필, 4번의 플라잉 더 칸이 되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이번 6경주도 좀 단출한 편성이에요. 이번 뭐 부산 경마 보면은 좀 단출한 편성이 많아요. 그래서 뭐 1번의 유림세상 전개 좋습니다. 직전에 승군전 10번 게이트였죠. 외곽선이 무너졌던 마필 1번의 유림세상이 되겠고, 3번의 금화에미넌트 5월 5일날 거세했습니다. 거세하고 나서 바로 직전에 우승을 했어요. 1400을 선행으로 잡아 돌린 마필. 이번에 경주 거리도 1200입니다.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도 경쟁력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죠. 또 1주에서 두 마리 나왔습니다. 일단 5번의 벌마킹이 잠재력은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에 바닥 취입에 성공했어요. 직전 불량주로 해서 56 달고 바닥 취입을 했던 마필. 이번에 승군전이라 51.59 8마리 편성이면은 바닥 취입이 아니라 한 중간 정도까지 쫓아가면서도 탄력 발휘해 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제 7번의 아잔타는 복귀가 좀 뜨는 마필이죠. 직전에 늦발하면서 누취했어요. 늦발하면서 누취했던 마필인데 4월 13일 날 오래전이지만 1800을 선행으로 잡아 돌린 마필입니다. 직전은 왜 못 뛰었냐? 늦발하면서 무너진 마필 7번의 아잔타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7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는 7번의 최강따봉. 이게 말은 조그만 해도 강단이 있는 마필입니다. 5월 11일 날 여유있게 우승을 했고 6월 15일에 승군전에도 입상을 한 마필. 직전은 상대들이 좀 강해가지고 내측 선입권에서 무너진 마필이요. 네, 거리도 어쨌든 100m 내려왔고 김혜성 기수 기승에서 이제 앞선 레이스 선행이든 선입이든 앞선 전개 속에 뚝심 보여줄 마필입니다. 3번의 그랜드 드림. 참 이 마필도 결정력이 좀 없어요. 15전 동안 우승 한 번이에요. 2착은 없고 3착만 4번. 직전도 정말 잘 타고 졌습니다. 근데 이제 압도적 넘버원 하늘 폭풍이 잘 뛰면서 좀 무너졌는데 빠른 2주 만에 출전이지만 서력 가능한 마필 3번의 그랜드 드림이 되겠고 안쪽 마필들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1번의 플라잉 더포드 1400, 1800 뛰다가 거리 내려왔고 1번 게이트요. 2번의 갤러킨이요. 갤러킨도 직전 경주 이제 6월 20일 날 폐출혈이 났던 마필인데 이것도 거리가 내려왔고 번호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갤러킨 이제 안쪽에 1번, 2번도 좀 복병 역할은 가능한 그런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산 8경주입니다. 8번 마퉁령 될 듯 말 듯 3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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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만 또 꾸준한 걸음이 강점이고 또 1800 거리 적응력도 보여줬고 이번에는 그래도 편성도 상당히 잘 만난 상황입니다. 8번에 마퉁령이 되겠고 5번에 파워타임. 직전에 이마필 같은 경우는 모래에 좀 민감했어요. 3, 4코너 중간 지점에서 또 1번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방해도 받았고 좀 모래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자기 능력 발휘를 못했던 마필. 그러니까 모래 안 맞고 선행을 나가거나 외곽 선입 전개하면서 이제 직전에 부진만에 나설 마필 5번의 파워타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유림스카리도 부중 늘었습니다만 이게 말은 조금만 해도 나름대로 강단 있는 마필이요. 선취입 자유롭고 강단 있는 마필 2번의 유림 스카이가 되겠습니다.
7번의 블랙스쿨은 인기도에서 많이 밀리지만 좀 조심해야 돼요. 직전에 1800 승군전이었죠. 무너졌어요. 선행 같지만 두시 부족 무너졌는데 이번에 1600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다음에 7번의 블랙스쿨이 마지막 경주에 좀 최대 복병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제주로 갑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자, 데뷔전이지만 주행검사 좋았던 마필들이 많아요. 그래서 3번의 대보가 그럴듯하게 팔리지만은 장담할 정도는 저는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4번의 금빛 신화, 와, 주행검사 시 편한 선행이지만 직선에서 붙들고만 오면서도 상당히 여유가 많았던 마필이 4번의 금빛 신화입니다. 이번에 날려 홈런하고 8번의 백록챔프 주행검사 같이 받았습니다. 일단 날려 홈런이 전개가 좋습니다. 주행검사 시 상당한 뚝심을 보여줬고, 8번의 백록챔프도 내측 따라가는 전개 속에 상당히 뚝심이 좋았던 마필이요. 이제 주행검사 동기인 2번, 8번 역시 경쟁력 있겠고, 자, 6번의 아름답다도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6번의 아름답다도 보면은 이번 경주 인기마인 4번의 금빛신화하고 주행검사 같이 받았는데, 이제 금빛신화가 선행 가면서 여유가 있었던 내용이잖아요. 반면에 아름답다는 참고 따라갔어요. 참고 따라가면서 후미에서 외곽 돌면서도 상당히 탄력 자체가 좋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기도에서 밀리지만은 조심해야 되는 마필 6번의 아름답다가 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8번의 쇳부름, 동치 마필이요. 340kg대 마필. 8월 7일은 주행 불량으로, 출발 불량으로 불합격인데 또 늦발하면서도 상당히 탄력이 좋았어요. 8월 14일 날은 선행 가면서도 발걸음이 좋았던 내용입니다. 8번의 쇳부름이 되겠고, 봄나래가 참 이게 선행 선입 꾸준히 3착인데 이제 마체가 좀 작아요. 그래서 외곽에서 8번 같은 게 막 힘으로 눌러버리면은 야, 이거 선입으로 될까? 아니면 선행으로나 나갈 수 있을까? 그런 걱정도 조금은 됩니다. 봄날에 어쨌든 그래도 말은 조금만 해도 어쨌든 최근에 꾸준한 전력 상승이고, 5번의 돌격 최강입니다. 데뷔전 때 늦발하고 누출했어요. 늦발하고 누출했고, 또 300m 남기고는 7번이 외곽 사행하면서 약간 방해도 받았던 마필이요. 이게 주행검사가 뉴저지하고 같이 받았던 마필이죠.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마필이죠. 이번에 돌격체가 어쨌든 데뷔전 늦발하고 누출했다.
10번의 무한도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직전에 곽용남 기수가 뭐 출발 직후 오른등자 빠졌고 또 3코너 이후에도 왼등자 빠지고 그러니까 뭐 제대로 추진이 안 되는 모습이었는데 또 태만차고 기승 열심히 안 탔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래서 기승전기 2일 먹은 마필이요. 그래서 무한도전도 어쨌든 최근 입상은 못하고 있습니다만 외곽에서 빠르게 선두권에 가세해주면서 일격 가능한 마필 10번의 무한도전이 되겠습니다. 제주 3경주입니다. 자, 이번 제주 3경주는 2번 태은강자, 1번 믿음행진. 이제 직전에도 같이 만났죠. 태은강자 60이지만 전개 좋고 잠재력도 있는 마필이죠. 4번 뛰면서 3번 입상을 한 마필입니다. 1번의 믿음행진도 전개가 좋고 4번의 무적과암입니다. 4번의 무적과암도 선두권에서 뚝심발이 가능한 전력이고 복병은 요거예요. 10번의 제주보이. 이게 힘이 있는 마필입니다. 꾸준히 그래도 착순권에는 들이대고 있는 마필. 요 10번의 제주보이. 6월 14일 날은 김대영 기수가 우승했던 마필이잖아요. 요 제주보이 힘이 있는 마필이요. 외곽이지만 조심해야 되는 마필 10번의 제주보이가 되겠습니다. 제주 사경주입니다. 이번 제주 사경주도 아까 부산 사경주와 마찬가지로 이번 제주 경마 중에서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제주 사경주예요. 제주 사경주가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주 5경주입니다. 9번의 미르왕자 2세마지만 와 발걸음이 장난 아닙니다. 단순 선행마가 아니라 능력 선행마다운 모습. 승군전의 거리 늘었고 외곽이지만 충분히 극복해 줄 수 있는 또 잠재력이 있는 마필이요. 5번의 오등동 직전에 3착 아쉬움 만에 나서 마필. 외곽 선이부 직전에 외곽 돌았고 또 350m 지나서는 6번이 외곽 사행하면서 약간 방해도 받았던 마필이요. 직전 3착 아쉬웠지만 그래도 여러 번 좀 있었던 내용. 5번의 오등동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일품권도 휴양마죠. 네, 6번 뛰면서 5번 입상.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고, 3번의 초능력도 지금 82주 만에 출전이에요. 예, 지금 뭐 작년 1월 달에 뛰고 진짜 오랜만에 나오지만은 또 재검 때 보니까 외곽 선회하면서 탄력 자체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3번의 초능력이 되겠습니다.
제주 6경주입니다. 8번 가온전설. 승군 이후 두 번 무너졌지만 1110m 거리 적응력 충분히 보여줬습니다. 1번 이제 승군전인데 1번 게이트면은 한 번 더 선행 까고 나가면서 버티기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죠. 여기 이제 7번의 굿셀건입니다. 요 굿셀건도 보면은 이제 내측 기댐으로 인해서 이제 1개월 정지 먹고 나와요. 재검시 발걸음도 좋았고 8번 뛰면서 6번 입상. 이 마필도 보면은 선두권에서 밀어붙이는 뚝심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요. 8번에 7번에 굿셀건이 되겠습니다. 3번에 고출력은 취입이 있는 마필이죠. 휴양하고 나서 두 번 다 깨졌지만은 또 빠른 레이스 흐름에 잘 쫓아가면서 걸음은 좀 살아나고 있는 모습. 3번의 고출력이 되겠습니다. 제주 7경주입니다. 이제 3다킨의 기세가 좋습니다. 승군전이긴 하지만 최근에 나날이 전력 완성도가 높아지는 모습이다. 6전 5승, 최근에 또 3연승 행진입니다. 6번의 3다킨이 되겠고, 복귀로는 10번의 천왕우하고 1번의 티로스입니다. 천왕우 직전에 의지 없었어요. 안에서 느슨한 전개였어요. 말이 좀 끌기도 했습니다만 의지 없이 느슨하게 전개를 했던 내용이에요. 10번의 천왕우가 되겠고, 자, 1번의 티로스도 직전에 내용이 좋았습니다. 외곽선이 붙었는데 타이트하게 그냥 선두권 몰았어야 되는데 중반에 좀 참고 따라가다가 코차코차졌어요. 티로스도 다 됐다 싶었는데 최근 3착 3착이 우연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요. 1번의 티로스가 되겠습니다. 9번의 일대 강자도 휴양마긴 하지만 17주 만에 출전이잖아요. 외곽 선두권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 9번의 일대 강자가 되겠습니다. 제주 8경주입니다. 9번의 화중지왕이 승군전의 외곽이지만 5전 우승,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죠. 1번의 백두비상은 직전에 늦발하면서도 탄력 있는 모습이었고, 4번의 대명성 직전에 가까스로 2착을 지켜냈죠. 6번의 웅진대성도 조심해야 됩니다. 꾸준히 자기 걸음 있는 마필, 선두권 뚝심 발휘 가능한 마필 6번의 웅진대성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요경마 방송 마치고요. 또 방송 보신 분들 또 이번 금요경마 모두 건승하기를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